농촌진흥청장님을 대신해 신용습 농업기술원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수상자이신 청송군연합회 조경현 회장님께서는 무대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한국생활개선 청송군연합회 회장 조경현. 귀하께서는 생활개선사업 발전 및 농촌 활력 증진에 헌신하셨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농촌진흥청장 조재호 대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손목시계가 주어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하시겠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다음은 한국생활개선 중앙연합회장님의 표창입니다. 강현옥 중앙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울릉군의 이숙희 회장님 무대 가운데로 나와주십시오. 네, 마주보시고 표창패 한국생활개선 울릉군연합회 회장 이숙희 귀하께서는 여성 지위 향상 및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사단법인 한국생활개선 중앙연합회장 강현옥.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벽시계 그리고 꽃다발 같이 전달해 드릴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네, 다음 시상 이어가죠.
다음은 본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많은 도움을 주신 분께 만 이천여 회원들의 마음을 담은 공로패를 이진희 도연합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박병혜 구미시 연합회장님은 단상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한국생활개선 구미시 연합회 회장 박병혜 회장님께서는 한마음대회 준비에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기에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한국생활개선 경상북도 연합회 회장 이진희. 네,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진희 회장님은 자리하시고 박병혜 회장님은 잠시 기다리셨다가, 예, 기다리셨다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수연합회 또 회원에 대한 시상입니다. 연합회는 문경시, 영천시, 영덕군이고요. 또 우수회원은 김옥년, 배말란, 송경애님. 먼저 문경시 연합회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우수연합회, 한국생활개선 문경시 연합회, 귀연합회는